안녕하세요, 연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계절이 바뀌면서 침구 정리를 하게 되었는데요. 그러다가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너무나 가성비도 좋고 합리적으로 쓸 수 있는 이루잠 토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매트리스는 쉽게 바꾸기가 어렵지만 토퍼는 주기적으로 변경해주면서 사용하는 것을 저도 선호하는 편인데요. 한번 고르려고 해도 시중에 너무 많은 토퍼들이 있고 또 광고성들이 너무 많아서 토퍼 찾는 분이시라면 꼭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토퍼는 단단한 토퍼를 사용했었는데요. 누비지오 토퍼는 부드럽지만 탄탄한 탄성을 가지고 있는 토퍼예요. 마치 호텔 침구와 같이 바스락거리는 감촉과 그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. 너무 딱딱해도 안 좋고 너무 부드러워도 숙면을 취하기가 어렵다고 하는데 누비지오의 큰 장점은 바로 그런 최적의 편안함을 위해서 부드럽고 탄탄한 그 중간을 잘 표현한 토퍼입니다. 이렇게 뒷면에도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어서 매트리스에 잘 걸어주면은 벗겨질 방지 없이 잘 사용할 수 있어요. 저희 집 두부도 너무 푹신해서 그런지 이미 이성을 잃어버린 듯한 행동을 했지만 호텔에서 느꼈던 포근함과 편안함을 이젠 내 집에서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땡이도 진짜 얌전하게 잘 있더라고요. 강아지들은 특히나 푹신한 곳을 너무 좋아해서 거실 매트로 깔아놔도 충분히 좋아할 것 같았어요. 포근함은 유지해주면서 탄탄한 퀼팅 봉제로 내 몸의 체형에 잘 맞게 해주는 느낌이 들고 간편하게 매트리스나 캠핑 시 차박이나 거실 매트로도 충분히 여러 가지 활용도가 높아서 너무 만족했던 토퍼예요. 제가 사용한 사이즈는 퀸 사이즈인데요. 자취하는 모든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가성비와 합리적인 그리고 꿀잠 잘 수 있는 누비지오 토퍼 강력 추천드려요.